Let's go. We won't stop, we can't lose. There ain't much we can't do. We won't stop, we can't lose.
이제 왕관집 안에 들어가서 시간을 끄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 좋은데요.
자, 여기서 노릴 수 있겠는데요. 브레이커스. 그렇죠.
자, 이런 게 중요해요.
이엔드 발포를 먼저 끊어냅니다.
오. 어택제로와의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긴 하지만 추격할 수 있는 팀이긴 하거든요. 네, 미리미리 좀 싹을 잘라주고 싶겠죠.
자, 이거 구원을 기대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아, 워낙 빠르게 누웠습니다.
아, 이거는 위치를 애초에 찍고 4명이서 부수자라는 콜이 나와서 이쪽으로 돌격을 한 것이고 그때 경기력을 상상하면 해도 되죠. 근데 한 명이 없는데
바로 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자,
오호,
던졌습니다.
프리 롤 들어봤어 하면서 자,
이엔드.
위에서 봐줄 수 있는 각에서만 딱 어택제로가 편안하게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상황이고요.
그렇죠. 브레이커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플로우 이후에 두 명째입니다. 헬라만 남아있습니다.
좋은데요?
그리고 수리탄 있어요. 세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데미지 누적시켜주고,
야,
정킬까지 하지만 헬라가 막아섭니다.
예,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서
조준 속도가 빨라지는 그 패치 업데이트 이후에 해우소 들어가서 버티기밖에 못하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까지
자, 창고각은 피해주면서 게임을 해야 되고 자, 플러스 자,
네.
빠릅니다. 까칩니다. 자, 아래쪽 e스포츠 클럽 대전 쪽이었는데요.
자, 그래도 속도감이 좀 좋은데요?
오스카의 라스칼까지 잡아내는 디플러스 기아였습니다.
네. 뭐 중요한 거점이 될 수 있는 곳은 광동이 스며들면서 가져가긴 했지만 또 꼼꼼하게 해줘야 돼요.
네, 자 일단 오버엠 게임 패트를 밀어내고 바로 직전에
오,
야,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전투가 또 한 번 이어집니다. 맞습니다.
예.
연달아 전투를 승리한 오버엠입니다.
아니 디어 선수,
팀의 좋은 성적을 끌어낼 수 있는 상황들을 더 만들어주고 있고, 디플러스 기아는 일단 여기까지는 성공적이에요. GNL이 올라오는 곳을 다 막아야 되거든요.
하지만 장구가 당했습니다.
태균 선수를 지켜주는 무빙이 없으면은 그냥 지혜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
네. 이게 분위기를 본인들 것으로 좀 가져오게 되면서 자신감이 확실히 실린 것 같고요.
네.
네, 다른 쪽으로 회전해서 갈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버엠.
천천히 들어가자.
자, 그래서 모두 정리하고 이제서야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T1이 남아있죠.
들이받을 수 있는 팀들을 살짝 잘 봤어요.
어!
자, 글랜스는 확정길이 떴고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다 보니까요. 택제로가 마무리 짓습니다.
야, 예. 자, 어려운 상황에서 뭔가를 좀 해주고 있긴 한데 역시나 여유로운 건 광동 프릭스예요.
네. 아,
그냥 정수리에 올라선 그런 구도가 되거든요.
네. 오, 오버엠이 판단이 좋은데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북쪽에 매달려 있으면 우리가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구도가 없으니까.
자, 어택제로가 T1을 견제해주고 있고 그 틈을 노려서 이동을 했지만 슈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조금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데요? 아이고.
페트라 선수도 있긴 하지만 거리가 있어서 혁성에게 좀 많은 걸 맡겨야 됩니다.
스쿼드를 유지한 채 머리 위쪽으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돌아오고 있고 하나씩 정리해 나가고 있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야, 이런 게 불편한 거죠.
야,
결국에 아즈라 펜타그램이 치킨을 먹는 구도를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로키에게도 AWM이 있었거든요.
와!
어?
살루트.
자, 이제부터는 각이 열리면 거의 뭐
어택제로가 두 명의 선수가 생존해 있습니다. 아즈란 여전히 스쿼드 유지하고 있지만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자, 이거 불편한데요.
아오, 위키드가 접근해서 이제는 전투 시작 빠르게 잡아냅니다.
아하. 어? 전면 승부!
살루트입니다.
녹여버렸어요.
바로 앞쪽에.
바로 올라가야 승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올라와서 승부나
우와!
야!
플레이. 자, 그런데
근데 로키가 저 멀리서!
<laughs> 예.
로키 개입. 자, 그러다 보니까 헤더도 빠르게.
어?
어?
자, 그러면은 로키 근데 로키 선수가 차량이 좀.
로키도. 아, 예.
와!
와, 근데 이러면 예.
로키! 확킬을 내겠다는 거예요, 로키가. 와, 확킬 다 냅니다, 로키!
자, 연달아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로키입니다.
야, 여기서 끝까지 뭔가를 보여줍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자, 탄수도 계산하면서 하나 톡톡톡톡.
자, 1대1입니다.
헤드 싸움이에요.
자.
헤드 톡톡!
바깥쪽에서 금이 조금씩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 오, 야야야,
내려오는 거? 계단
내려왔습니다.
긁어주고 위에서.
이용해서.
긁었어요.
자, 헤드 투탭만 노리고 있어요, 규민은.
다시 한번 톡톡.
예.
아, 갈겨먹히고
자, 체력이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야!
있습니다!
아즈라 펜타그램!
아즈라 펜타그램! 근데 도망가는 과정에서
네네, 여기가 미리미리 좀 차단을 하려고 했던 것 같죠.
그렇습니다. T1의 백업 인원들도 달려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DL입니다.
자, 근데
던졌고.
와!
교환을 했어요.
이러면 T1이 좀 손해가 아닌가 싶은데.
자, 이엔드가 일단
교환을 했는데!
어?
자, 지원군 왔거든요?
확정킬까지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안쪽에 해머입니다. 제니스 도착.
MP5K!
머리 살짝 보였어요.
자, 한 명 남았어요. 해머. 팀을 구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정면에 레이닝입니다. 창가 쪽에.
와, 그런데!
아니, 기적을 써내려갈 수 있는 팀이니까요.
점수가 필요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전매체 9kill을 기록한
아, 해머 잡았어요.
으아!
T1이 가장 먼저 마무리가 됩니다.
예, 미끼를 뿌리고 있어요.
에더 쪽을 상당히 오랫동안 노려주고 있었는데요.
자, 그리고 오르카가 에미 사고를
존재감이 달라요. 로키입니다.
자, hit and run.
네.
자, 나올 수 있는 곳.
기절 이후에 기다리고 있는 로키!
와, 진짜 이 선수는 진짜 악마 같은 플레이를 해냅니다.
상대 로키입니다.
자,
하지만 천하의 로키도.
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구멍이 송송 나 있는, 공간이 좀 뚫려 있는 그런 집단지긴 한데 방어하기가 나쁘지가 않거든요.
네.
네 명이서 동서남북을 다 보게 된다면요.
그리고 그쪽으로 오버엠도 빠르게 좀 채워주면서 네, 투자를 좀 해주고 있죠.
네, 그리고 센티넬 GNL 마찬가지로 킬을 좀 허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젠지가 지나가는 GNL 잘라주면서 추가적인 점수를 또 올렸고, 좋은데요? 이것도 한번 노려볼 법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발포입니다.
이건 떨구겠는데요?
체력 많이 깎였어요. 카르텔.
자, 틀어줬을 때도 위험하거든요.
떨구겠는데요?
방향을 자, 꺾어봤지만 결국에 막힙니다.
아, 토시.
센티넬.
예, 아 진짜 0점 조절이 잘 된 선수 같아요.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즈라 펜타그램.
자, 미리미리 상대의 위치를 좀 파악을 하면서 수류탄으로 재미를 좀 봤어야 되는데.
네.
혁성!
자, 산타 그리고 페트라까지 서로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
안쪽에서 바로 개입을 해주고 있고 바깥쪽에서 꽤 많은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디파렉스 선수도. 자, GCA가 이 킬 로그를 노리면서 한 번 더 파고들 수 있는 틈을 보는데요.
예.
난리가 났거든요, 여기가.
예.
이거 그냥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가야 됩니다.
예!
지금 가야 여기를 뺏어낼 수 있어요.
들어가다가 또 사고 날 수 있어요.
오버웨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내려오면서 아, 디플러스기아 2명 기절!
자, 체력이 많이 깎인 상태입니다. 티어가
아!
바로 끝났어요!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류탄이에요.
라스칼라바킬 떴고 살짝 뒤쪽 데미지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센티넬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나 못 가니까 점수 안 줄 거야. 그런 마인드였고요. 피를 정말 많이 올렸었거든요.
야, 근데 뒤쪽에서 포탑 해주고 있었던 바오가 잘리면 게임 PT도 어려워질 수 있어요.
자, 오르카 일단 차량 이용해서
아즈라 펜타그램은 응원할 것 같은데요. 아, 잘 싸우는데요. 디플러스가 정리됐고 젠지도 정리되면 우리만 광동을 따라붙을 수 있으니까.
보나가 웅쪽입니다. 바로 잡지 못했습니다. 오르카도 처리가 됩니다. 발포.
그래도 여기서 킬 많이 올리는데요.
아직 안 끝났어요. 고나까지
야,
야.
처리가 됩니다. 파랑. 예, 결국 멈춰섰습니다. 혁이 정면 쪽이었습니다.
아하.
투시까지 무너집니다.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3kill 기록하고 있고 포인트를 계속 올려가고 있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그리고 아우라가 좀 고립되어 있는데
맞습니다. 좀 어느 정도 전력 손실 입고 있었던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단번에 밀면서 우측 동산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네, 시간이 좀 걸립니다.
다른 쪽에서도 샷이 들어오니까 GCA가 편하게 밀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저는 아까 전에 여기를 정리하고
아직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자, 근데 움직이는 과정에서 제피로스가
야, 어?
야, 아주라 판단이
정리됩니다. 막을 수 있어요. 아쿠아파이 무너집니다. 자, 글랜스가 막아냈고 일단 차량으로 이동합니다.
자, in circle 공간에서 쓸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이게!
붙였어요. 펜투스. 이동하는 활로를 찾는 것 자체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렉스가 디바인팀 리펀드에게 한번 막혔습니다.
자, GC 차 탔습니다.
네.
모두가 지켜보고 있는 그 팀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이게 나비 효과가 되거든요.
자, 오버햄드 마무리.
자, GCA가 좀 더 위쪽으로 편하게 올라가도록 일단 너무 많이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광동도 이제 생각 잘해야 됩니다.
네, 지나가고 있는 젠지 쪽 헤더가 렉스 끝냅니다.
네, 삼각김밥이 예.
아, 덮쳐버렸어요 그냥.
저렇게 아프군요.
자, GCA는 기넘신, 그러니까 삼각김밥 계속 만들어내면서 광동에게 얘기하는 거. 아, 야야,
하지만 헤더가 딱구 처리했고
와.
예. 아니 시간은 우리 편인데
지금 GNL을 좀 더 눕히게 된다면
포탑 세워주고 들어간다.
네,
자, 헤더 달려!
오빠 달려!
살루트가 지키고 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갑니다. 살루트가 뒤쪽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라바라바라밤!
살루트가 기절시켰어요!
태클 잡아냅니다. 살루트!
예.
자, 확킬은 찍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일단.
근데 이게 수류탄이
던지면서 헤븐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난리 났어요.
요 바위 쪽 살짝 오른쪽으로 던져주면 1타 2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앞쪽이 터졌어요. 예.
자, 섬광탄 맞았어요?
헤븐이
바로 앞쪽이요.
섬광탄 맞았어요?
정면으로 맞았어요. 정면으로 맞았어요.
그리고 헤븐이 직접 들어와서
안 보여요.
하나.
잡아버립니다. 이후에 아직 남아있습니다.
차량 옮겨타기죠?
그리고 정면에서 보여요.
보여주나요? 와!
야, 말 그대로 이쪽에 레드 존을 만들어준다면 상황 꼬일 수 있어요.
아!
예.
블루 존이 와요.
너무 많아요.
그리고
자, 너무 많습니다.
천적이 옵니다.
만두.
하하하. 날카롭게 보고 있는데요?
네, 이게 왜냐면 이게 쏘고 싶은데.
아, 천적이에요. 블루 존 수류탄이에요.
각이 안 나와요.
예.
내려왔습니다.
예, 블루 존 수류탄이라서.
어?
아, 이거 대형 사고 조심해야 돼요.
자, 앞에 있는 건 알아요.
예, 아군 다 죽을 수 있습니다.
헤븐도 기절.
자, 레드존 체력 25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이러면 살루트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4대1 상황에서 힘들죠.
와! 야, 무너집니다. 이러면 광동 프릭스는 여기까지.
자, 만두가 그리고 아하!
제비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디바이티에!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 정보만 전달해 줘야 되거든요.
예.
진짜 오랫동안 앉아 있었는데요.
자, 할 수 있는 건 고자질밖에 없어요.
예, 여기 있대.
하!
달아나고 있습니다.
술래잡기 하는데. 아, 여기 있다, 걸렸다.
자, 그러면 이후의 움직임이 중요하겠는데요.
살려줘.
오르카!
아!
야, 미끼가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수류탄
자, 삐 소리 났기 때문에.
잡아두고 있습니다. 나오면
타이밍.
자, 너 안에 있지?
브레이커스가 끝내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브레이커스!
점령해 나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남아있긴 해요.
예, 오르카도 내려오자마자 처리됩니다.
레드 존!
야, 가진 게 없어서 체력을 채울 수도 없어요.
아, 이거 스치면 갑니다.
야, 이거 순간 갈 뻔했죠?
예.
마이크로지?
야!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레드존이 끝내면서요. 그렇죠. 자, 이제 서로의 존재를 인지했습니다. 플레이.
아, 이거는
그리고 DL까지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세팅이 좋은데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싸움의 최종 승자가 될 수 있는 건 오고엠입니다.
맞습니다. 자, 로키까지 견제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 아, 이미 너무 많은 체력이 깎였지만 로키가 이겨냅니다.
네.
전파방의 배낭이라서.
네.
판처?
오, 마지막 비기.
자, 로키가
네.
근데 이거 아무리 천하의 로키라도 이거 좀 어렵지 않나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와! 본네트 맞고 넘어간 거 아니에요?
아유!
예.
어? 근데 이걸 봤나요?
들어가는데요?
꺾었는데요?
아니 근데 여기는 아니
아하.
얘기하자마자.
여기는
예.
예.
자,
아
정통적으로 이렇게 들이받는 게 어려운 위치죠?
예.
그래서 지금 일방적으로 모두 당하고 있습니다, 오고에.
예.
그러니까 아, 왜 제가 그걸 아니라고 생각했냐면 여기는 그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속도가 다 죽고 흐름을 뒤쪽으로.
아. 예.
그렇죠!
자,
규현!
야.
여기서 토시를.
이런 게 필요했어요.
자, T1은 들이박았습니다. 규현이 한 번 더.
자, 바로 앞에 스텔라. 와, 젠지마저 무너집니다.
오. 그리고 T1은 이게 중요한 교두보가 될 수 있는 위치를 밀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아우라가 너무 손쉽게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사무실 쪽에 숨어있는 거 발견했나요?
타입 들었어요.
해볼만 하거든요, 이거.
네.
제니스 기절해 있는 상태입니다.
공을 좀 더 들이는 것 같아요.
자, 사무실에 없다는 걸 알았고 문 열고 나서. 자, 엄브로 문
네, 우측.
자, 측면입니다.
열고 나서.
야, 꼈어요, 꼈어요.
예상을
아,
우와!
못했습니다.
타임!
바로 백업.
네, 이엔드 선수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판쳐 쏴버렸어요.
네, 제프에서 확킬까지 찍어내고 있는 타입입니다.
네.
때려놨으니까 올라가서 정리해줘.
그렇죠.
와,
근데
T1이 아우라마저 처리합니다. 예, 실례합니다.
숨어 있다가 야,
영 선수가 그냥 앞에 쪽.
제니스 밀어냈고 타입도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위빙이 좋았는데요.
자, 교전하는 그 사이에서 투척물을 너무 너무 많이 써버렸기 때문에 T1은 저항할 수 있는 파워가 이제는 건플레이로!
야, 이엔드!
자, 이엔드.
자, 잘 긁긴 했어요. 근데 타입이 더 풀어줘야 되거든요.
예.
아, 여기 가정집이라고요!
아, 게임 PT도 왔어요.
아니에요. 이제는 가정집을 그냥 이 음식점으로 바꿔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는 여기서 요리해가지고 팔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주인은 바뀌었는데요.
예.
다른 분이 또 신청을 하셨어요.
여기가 맛집이라 저희가 예,
아, 주인이 벌써 두 번째 바뀌었는데.
네.
체인점을 좀 내고 싶은데
예.
수류탄!
자, 올라왔습니다.
위쪽에서 따라가는데요.
사용할 수 있는
광동 프릭스가 구덩이 쪽으로 들어가면서 능선 쪽으로 올릴 수 있는 그 빌드업을 완성시키고 있어요.
예. 자, 규현도 위쪽으로 올라가서 일단 회복을 하고 있긴 합니다. 맞습니다. 자, 위치는 알고 있고
아, 이거 엎드리는 포지션으로 한번 좀 귀찮은 적들 센티널이 달라붙고 있고 광동 프릭스가 계속 뭐 피해 없이 이득을 굴려가고 있어요. 공짜로 킬 포인트 너무 많이 먹고 있거든요.
저는 디플러스 기아가 치킨을 먹을 수 있다면 광동의 흐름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함께 갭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야, 규현 망령이에요.
자, 그냥 아예 들어왔고
아, 그러니까 집에 귀신이 붙어 있는 거죠.
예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귀신이 산다.
네, 집값이 한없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예. 귀신.
자, 이제 위로 올라갈 시간이 되다
예.
아, 그런데
보니까요. 아직 악령이
야, 나 귀신 봤다니까?
네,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가질 않아요.
여긴 유령이 있어요. 자, 그러면서 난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지금 킬 로그가 몇 줄이에요.
광동 프릭스 디바인 팀까지.
자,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예,
그렇죠. 결국에는 광동 입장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정리해주면 되거든요.
네. 결국 그래서 진짜 집주인이 퇴마를 못하고 광동 프릭스가 비온 선수 잡아내면서 변수를 직접 이렇게
맞습니다. 예, 막내 처리됐습니다.
야,
다 체크하면서
그 사이에 살루트!
근데 광동이 그리고
자, 기회가 왔다는 거 알고 있어요.
예, 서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누워있는 리펀드가 누워있는데 그쪽이 체크가 되는지.
게임 PT의 어떤 동선을 압박하면서 디플러스 기아와의 전쟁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확청결 뛰면서 조금씩 접근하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
어?
그런데 하마가!
어허.
아, 여기서 동선 강제?
네, 게임 PT 들이받는 거예요. 디플러스기 한 명 잡아냈으니까.
예,
와, 그래도 이마저도 끊어주지 못하면 사실상 이 싸움은 예!
4대2입니다.
자, 어차피 너 여기 있잖아.
자, 위치 다 알고 있습니다. 장구도 하나씩 무너집니다.
야, 서울 답답한 상황이 되고 있어요.
이제 서울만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야!
아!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야, 하자! 얘네들 못한다!
네.
라고 생각이 들 뻔한데 이건 너무 잘해요!
자, 하지만
회복을 좀 하나 싶었는데 또 중반부로 넘어오니까 힘들어졌고, 아, 디플러스 기아는 이제 3명이다 보니까
아하.
네, 광동 프릭스가 기다리고 있고 T1입니다.
집 내놔라.
예, 자, 또 집 안쪽에서의 싸움을 맞닥뜨리고 있는 T1인데요.
네, 붙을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돼, 레이닝.
그렇죠.
자, 연막을 더 뿌리면서 화염병 뿌리고 계속 시간을 벌어주면서 백업을 받아야죠.
네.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엔드 타입이 도착을 했고
자, 근데 타입 들어오다가 또 기절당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맞습니다. 썬데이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레이닝이 그래도 연막탄 속에 잘 숨어가지고 쪽에 매대가 많아서 판처를 쓴다고 해도 잘 피해갈 수 있어요.
예, 나무 뒤쪽에 이엔드 레이닝이
그런데
레니.
집 안쪽에서 꽤 오랫동안 버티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쓰러집니다.
야, T1 진짜 안 풀립니다. 네.
이엔드가 그래도
네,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전투의 결착이 어떻게 날 것인지가
귀신
네.
중요할 것 같은데요.
또 나타났어요.
네.
타입, 아,
규현이 기절시켰습니다.
아, 그런데
또? 야, 타임!
자 바로 잡아냈습니다.
타마스라서
성진성에 이쪽 웨이팅 걸어야 돼요.
방금 인수했는데.
예.
<laughs> 방금 인수했는데.
네.
아만나 호프 있잖아요. 아만나 호프 2차 적이거든요.
<laughs>
예.
그분은요.
네.
그리고 이쪽에서 1차 끝내고 2차로 아하.
예, 성진성이 유력이 될 수 있지만 여기서
아즈라가 플레임 선수가 있는 저 창고지대가 미래를 봤으면은 제가 예.
예. 아무래도 지붕 위쪽에 있었던 정보가 있으니까 섣불리 나갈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하나보단 둘이 낫죠. 자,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
오. 야, 그리고 GNL 쪽에서도 좀 큰 싸움이 일어나는데요.
네, 자 2대2의 싸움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네. 그리고 아즈라가 점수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디플러스 기아가 두 명을 잃긴 했지만
자 모두 가져갈 수 있을지 제니스가 아슬아슬하게 생존해 있습니다. 하지만 헤인, 자 일단 총은
야.
그림자.
바꿨고, 와, 헤인이
어!
야!
처리합니다.
네.
일단 본인들의 도착지까지는 도착을 했고,
이게 어차피 우리가 두 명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지금 많은 게 없으니까 지금은 생존하면서 킬수 올리는 게 중요하고요.
예. 자 일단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포인트는
야!
야, 와, 이거 뭐예요?
동이고요. 바로 앞에서 터집니다.
아니 어디로 날아갔어요?
아니, 원한이 서려 있는
예.
규현.
규현.
야.
자, 로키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헬라부터 확키를 띄워놓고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중장거리 사격이 매섭죠. 아,
와!
오.
역시
야, 하나.
규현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내 동료 내놔.
자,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
아!
하지만 받아칩니다.
광동 프릭스는 어택제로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디바인 팀도 받아치고 있긴 해요.
아. 그리고 젠지도 나왔어요.
와!
오!
아, 루어 플로우. 야, 이게 진짜 어택제로에게 마지막 기회일 수 있었거든요.
예, 오택제로가 여기서 무너집니다.
아!
야, 이러면 어택제로는 PGC 포인트를 5점도 못 챙길 수도 있습니다.
오, 이게 오늘의 매치가 이제 두 번밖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네.
그리고 아우라는 블루존 수류탄이 한 2개 정도 있었으면 같이 뿌렸으면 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네,
자, GC에도 이제 갈 길이 멀어요. 근데 8천 바우스타!
바로 정면 위키드가 바로 앞에!
아! 아, 근데 본인도 자폭을 했어요.
예!
자, 하지만
생각보다 유효타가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네, 문 쪽에 엄브로가 있습니다.
아.
아쿠아파이브 제피로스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게임코치 아카데미도 이 상황을 이용해서 in circle 지금 만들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자 불러내고 있어요.
자, 앞이 보이지 않아요. 앞이 안
뒤나가서 밀어버립니다,
아!
보여요.
제피로스.
야, 이러면 아찔하도 흔들리고요.
디플러스 기아가 아즈라 역전하는 상황이 됐어요.
예.
완벽하게.
네, 그리고 헤더 그리고 살루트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74점, 73점.
예.
예.
야, 아즈라는 더 킬을 올리고 끝내는 게 필요해요.
그렇습니다. 자, GC 이쪽. 아, 이러면 순위 포인트를 통해서 디플러스 기아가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겠습니다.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젠지가 좀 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안쪽에서 에더가 일단 버티고 있긴 합니다.
네, 본인들 스스로가 창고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네.
자, 그래서 발포가 먼저.
어?
아, 이게 공방전이 되면 디플러스 기아가 점수 더 먹을 수 있는 상황 아닌가요?
레스까지. 자, 뒤어 빠졌습니다.
그리고 빼먹는 게 가능하니까 네, 디플러스 기아도 좀 더 이제 순위 포인트를 올림과 동시에 킬 포인트도 까치!
예. 자, 원탭도 기절돼 있는 상태에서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잘 쪼아 먹고 있어요, 킬 포인트를.
예, 자, 발포도 체력 없어요.
자, 그리고 젠지가 여기서 추가적인 점수를 올리면서 4위 수성을 할 수 있느냐가 문제예요.
그렇습니다. 이 와중에 광동 프릭스가 확킬을 계속 뺏어가고 있는 움직임이 있고요.
야.
까치!
터졌고.
살루트가 정면에 있어요.
그러면 GCA 쪽으로 헤븐.
자, 에브니 플러브에 기절시켰고요.
야.
벤투스가 one tap까지 처리하면서요. 두 명 남아있는 게임코치 아카데미입니다.
이게 진짜 광동천한데요, 3주차는. 이게 상대가 광동이라 킬을 주고 끝내도 상관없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벤토스가 자기 장사를 하는 것보다는 승부를 한 번 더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헤더입니다.
네.
딱구는 기절해 있는 상태고 벤투스가 남아있습니다.
아, 섬광탄 너무 잘 뿌리는데요.
한번 승부를 봐야죠. 벤토스도 헤븐을 헤더를 잡아내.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희생하는 거라는 평가도 있어요.
오!
잠깐만요. 이거.
예. 아, 이노닉스!
와!
귀한 오랜 생존을 통해서 본인의 존재를 알렸었는데!
자, 하지만 빠르게, 좀 빠르게 퇴장을 합니다.
아! 어? 여기 에코 드라이빙으로
그리고 아, 올라오자마자 페트라가!
와, 이거는
자, 헬라!
딴 데 봤어요. 와! 이거 암살.
아직 서로 확정kill을 만들어내지 않고 있는 두 팀입니다.
네, 지금 급하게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이야, 루어!
그냥 어택 제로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노닉스 상대로 버텨내고 있는 루어입니다. 자, 그리고 헬라까지 로키 바로 위쪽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 싸움을 이용할 수 있는 팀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거든요.
어?
네.
자, 공방전이 되면 이 두 팀도 모두 다 위험해요.
자, 이러면 네, DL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디바인 팀 두 명입니다.
야, 그리고
하울이.
자, 직접 루어 쪽 함께 견제를 해주고 있는 까치인데요.
우와!
야! 이거 어택제로에게도 운명의 한 방.
화염병? 예.
던져놓고요.
젠지니까 일단 불 붙었어요.
불탔어요! 불탔어요!
자, 토시 체력 없습니다.
자, 이거는 확실히 찍힐 것 같고요.
네.
네, 이거 못 살리러 오죠.
이러면 젠지 입장에서도 인원 유지가 안 되거든요.
자, 까치가 내려가서 이제 끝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리퍼님 위치 알고
야, 진짜
야.
있습니다.
행운을 불어주고 있어요, 까치가!
까치! 연달아 포인트를 올려갑니다.
야, 진짜 많은 거 해주고 있습니다.
꽤 만족스러운 킬 포인트를 챙긴 채로 디플러스 기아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까치도 합류를 했고.
야, 그리고 쌈딱입니다. 게임 PT는 그냥 적이 보이면 들어가서 승부를 보고 있어요.
예. 자, 오버엠.
차량 터졌고.
네, 그리고 이엔드가 마찬가지로 함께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하.
오, 매번 같은 레퍼토리예요.
자, 이엔드도 일단은 기절입니다. 오버엠은 여기서
그 교전 상황에서 발이 묶여있는 상황인데
네.
네.
올릴 수 있는 패턴 아닌가요?
자, 살루트도 위치 찍고 하나씩 수류탄으로 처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박격포 쓰는 광동 프릭스도
타이쿠. 야!
와!
박격포!
이렇게 센티널이 마무리가 됩니다.
야!
예, 살루트가 여기 찍혀 있다고 핑을 완벽하게 찍어줬기 때문에 폭격이 가능했어요.
광동 프릭스가. 예! 정확한 위치를 찍어준 이후에 킬 포인트를 만들어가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야. 페트라도 기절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아지라도 킬 포인트 지금 추가로 쌓아가고 있습니다.
아.
4kill째입니다.
안면이 뚫려요.
<laughs> 네네.
예.
어?
와!
어우.
아니 디플러스 기아 지금! 어?
그리고 까치.
와! 바우가 박아버렸어요.
자, 밀어버립니다. 라이딩 샷으로 먼저 처리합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2차
네.
왜냐면 게임 피트는 지금 예!
뒤집어졌습니다.
나올 때
자, 교전 이겨내야 돼요.
쌈당이에요, 쌈당!
나와! 교전! 일단 바로 가까운 쪽에서!
파울.
와!
와! 예, 계속 얘기하겠죠?
네, 호환의 수류탄!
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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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리고 엘라가 확kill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원바운드가 되면서 다 뒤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더 와요.
하지만 야야야야야, 얘들아 나 간다!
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자, 여기서는 현실적인 판단. 아, 이거는 현실적인 타입을 할 수밖에 없는
자,
야, 근데
하울입니다.
아즈라 집중
아니야!
아, 여기 아즈라가.
공격! 근데 서클의 모양새가
아, 설마 82점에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못 먹어.
자, 아직 확정kill은 네, 위쪽에서
지금 묵은지 지금 다 산화되고 있어요?
예. 너무 삭아버려가지고 녹아버리고 있죠?
지금 먹을 수 있는 양 자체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뭐? 아이, 설마요.
아니면 그냥 라스칼만 정리가 돼도
네.
그렇죠.
그죠, 그죠.
네, 뭐 그 다음을 보게 되면 뭐 거의
이미
네.
확정을 지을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미 토탈 포인트는 동률이고요.
자, 여기서 1kill이나 뭐 다른 팀 하나만 탈락하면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동률인데 순위 점수가 더 높기 때문에
네. 아, 들켰어요.
네, 20점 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벌어져 있는 점수 차이고요.
팀들을 잡아 먹으면서 경기를 끝낼 생각인 것 같죠.
네. 일단 지금은 3위고요.
네.
20점 차이가 나서 이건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예. 뭐 디플러스 기아와의 점수는 19점 차이긴 하지만 예, 영역 자체가 킬
자, 그리고 딱 쪽에 붙자마자 맞습니다.
네네.
포인트를 다 먹을 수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와, 루어가
그렇죠.
네.
오버엠과 <laughs> 얼마 차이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루어 맨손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다시 한번.
아.
루어?
예. 그 탄수를 계산하면 지금 1위예요.
<laughs>
엄청 많이 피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아니,
아, 지금 계속
피해봐!
야, 예.
올라갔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기회가 좀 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 마지막 상황에서 다시 한번 광동이 헤더를,
또!
아직은 치킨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야, 아하.
아, 딱구가.
딱구가 헤더 쪽 <laughs> 맞습니다.
야, 렉스는 지금 못 쏘고 있어요. 네.
자, 게임코치 아카데미와 젠지의 격차가 5점
네.
아,
차이인데요.
아하, 렉스가 안 싸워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렇죠. 노련하게 받아치고 있습니다.
노련한 거죠.
이게 맞죠?
그러면 마지막에 누굴 기절시키고, 아, 야,
그리고 지붕 쪽에 령이 지키고 있습니다. 젠지가 움직입니다. 이제
안쪽에 태균 혼자 있으니까
태균! 태균!
발폰 쓰러졌고
수류탄!
넣어주고, 아,
오!
딱구가 렉스 확정kill 65점.
자, 근데 이게 3대1이라.
네, 설마.
예, 이거 지붕 올리고 하면은 이거 뚫을 수가 없거든요.
네.
야, 근데 딱규도 정말 끝까지 끝까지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나요?
네.
아, 근데 상대가 야!
꽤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 딱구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3주차 1위 팀 광동 프릭스입니다.
광동 프릭스!
Let's go. We won't stop, we can't lose. There ain't much we can't do. We won't stop, we can't lose.